반갑습니다. 오늘은 전도서 8장 1절에서 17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전도자는 왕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통해 결정된 법률을 백성이 준수할 때 세상 질서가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평화는 먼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권력자와 두 번째로는 그 권력을 존중하는 백성이 협력할 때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전도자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정하신 때와 판단이 있다고 말합니다. 비록 지혜자가 부분적으로 때를 분별하고 어떤 것을 판단할 능력이 있을지라도 궁극적으로는 장래일을 알지 못합니다. 사람의 지혜와 능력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람을 움직일 수도 없고 자신의 죽는 날을 결정할 수도 없고 전쟁을 피할 자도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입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지혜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삶을 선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때로는 사람을 해롭게 했던 권력자가 어떤 형벌도 받지 않은 채 평안히 죽어 무덤에 안치되기도 합니다. 악에 대한 심판이 현실 속에서 이루어지지 않아서 악인들이 더 담대하게 악을 행한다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악인의 삶은 그림자처럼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현실에서 악인에 대한 심판이 지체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긍휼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악인이 받은 벌을 의인이 받고 의인이 받아야 할 상을 악인이 받기도 합니다. 선악의 결과가 뒤바뀐 현실은 허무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을 향해 좌절과 분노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주신 분복에 따라서 수고로 얻은 결실로 먹고 마시고 즐기는 희락의 삶을 살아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모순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높으신 지혜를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해되지 않는 부분은 하나님께 맡기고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고 그 가운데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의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